네, 안녕하세요. 두찜입니다. 자, 영상 시작 전 앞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본 주제로 바로 넘어가시죠. 자, 제가 오늘 할 말이 뭐냐면 바로 오월이 무슨 날이죠? 바로 어린이날, 어버이날이 있는 가정의 달이죠. 자, 근데 이번에 이 라이벌즈가 오월 삼일에 새로운 스킨 케이스, 스킨 케이스 쓰리를 낸답니다. 와우! 자, 쓰리가 나오는 기념에 제, 자, 제가 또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죠. 바로 스킨 케이스 나눔 이벤트입니다. 자, 스킨 케이스는, 스킨 케이스, 나, 뭐냐, 당첨 되실 확률은 그렇게 경쟁자들이 많을 수도 있어요. 확률 높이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참여 방법은 이거입니다. 자, 그러면 이건 못 참겠죠? 그러면 스킨 케이스 세 개를 구독, 뭐냐, 댓글 다신 당첨자들 중에 세 분을 뽑아서 한 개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더 빌고요. 다음 신출 이벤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 인사, 인사말이 뭐였죠? 네, 바로 요호! 하나, 둘, 셋, 두 번.